내 말 들려? 됐어? 됐어, 봐.
하나 둘 그래.
그 맥주 마시고 누워 있다가 이제 잠 자볼까 했는데.
칼 들고 있는 거 아니야?
아, 내가 한번 해볼게. 내가 한번 해볼게.
야, 원래 양파는 이렇게 콕콕 썰어먹는 거 아니다.
근데 고기 얼었어. 바로 위에 아이스팩을 올려놔가지고.
우리가 너무 잘해놨지?
어, 어.
아, 안 좋게 한 건가? 아.
말티를 아직도 못 알아듣네.
해가 떠야 좀, 내일 되면, 내일 낮에 되면 들어가고 싶을 거야, 더워가지고.
다음까지 꼭 내가 할게.
어제 칼질하기 없을 것 같은데? 아니다, 버스 나.
얼고파.
그럼 내가 알기로는 천엽은 그냥 먹는 거 아니야?
맞아요. 엄마한테 지금 전화해볼까요?
한마디도 못할 걸 엄마한테 전화해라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구워 먹기도 해.
응.
엄마, 뭐지? 천엽이가. 아, 양? 아, 이게 양이가.
양.
아, 전골용이가.
어.
<laughs> 다 구워버렸네.
아, 정글용이었구나.
아 이거는 전골 그냥 전골인 거야 그럼. <laughs> 곱창 안 들어간 거. 양 맞잖아.
몰랐어. 오, 국물이 끝내준다, 이렇게 할 뻔했다.
아, 맞아. 가게로.
아니 계란을 묻혀가지고.
뭐 전문가의 느낌 난다, 야.
아까는 <laughs>
어, <laughs> 약간 칼. 아, 대충 한번 씻을까, 물론?
이 사람은 캠핑 체질이
캠핑 체질 아니네.
<laughs> 어, 나는 캠핑 체질 아니어가지고.
아니구만. 아.
야, 이게 둘이 어떻게 사?
수영아, 나 혼자 잘 수
수영아.
4인용이라 했다니까?
있는. 어? 고장난 거 아니야?
아니야, 피면 더 커져. 저게 안 펴진 거야, 너. 아니, 여기 이것 좀 봐줄래요?
이거를 푸는 거 아니에요? 이걸 푸는 거 같은데 여기를?
이거를 접는? 풀면 노답인데?
하면 안 될 것 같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
그러면 안 돼.
안 돼.
왜?
아니, 지금 미쳤어.
아니야, 그럼 이거 천이잖아, 그냥.
아니, 안 된다니까.
어, 다시 연결, 다시 연결.
아니, 저러나 지금 사고를 치고 안 돼.
아니야, 이거 푸는 거 맞아.
아니야.
진짜라니까? 푸는 거 맞아. 푸는 거 맞아.
맞네.
아유 진짜.
오, 맞네, 맞네, 맞네.
아.
아유 진짜.
맞 지린다.
오.
진짜. 아유.
아, 원터치 텐트는 한 번도 안 쳐봐가지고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아이고, 하나, 네 개가 좀 하트만 남았어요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저한테 왔을걸요 아마.
그래, 들어라.
지련아.
와.
수영아, 화이팅! <laughs>
진짜 달달 뜰까?
아, 이모 헬만도 나.
돈 좀 해줄까?
봐봐, 이 잘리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와, 이 봐라.
대화 맛있네.
조심히 가세요.
네. 아쉬운 마음인걸, 아쉬운 마음인걸.
왜 그런데?
이름 되었다 깜짝 놀랐네.
<laughs> 잘 가.
한다 이거.
잘한다. 잘해.
요새 내 딱 카메라.
아니다, 아니다. 그냥 이대로 먹까 그냥.
응.
어. 그대로 하자. 그래. 엄마.
어.
왜? 아, 간장. 와사비 좀 더 줄까? 혹시나?
딱 된다.
뚜껑을 사야 돼. 흰색
초장하고 간장하고.
빨리.